그거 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지. 그게 좀 소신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어떤 사람이고 싶은지, 어떤 사람이고 싶은지, 좋은 사람이고 싶은지, 선한 사람이고 싶은지. 제가 자존감이 되게 바닥인 사람 중에 하나였거든요. 자신감이랑 자존감은 도대체 어떻게 생기는 건가에 대해서 39년을 공부했어요. 어떻게 하면 자신감이 저렇게 보면은 막 진짜 우리가 생각할 때 이쁘고 잘생기고 키 크고 이런 사람들이 자신감 있는 게 아니라 좀 작은 거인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도대체 저 자신감은 어디서 <laughs> 나오는 건가? 되게 부러운 사람들 있잖아. 근데 책에서 읽었는데 그 자신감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뭔가를 몰두해서 해내고 할 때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주체적으로 인생을 어떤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할 때 그런 자신감, 자존감 이런 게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봐야 되는 것 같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뭘 해보지도 않고 판단하고 미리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뭔가 도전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나는 20대 때 많이 못 해본 게 되게 많아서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 보면은 많은 경험을 해라. 진짜 그게 나의 나중에는 엄청난 재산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소위 말하는 그냥 꼰대일 수도 있어. 십꼰대일 수도 있는데 많은 경험을 하고 내가 경험치를 쌓으면 나중에 다 내게 된단 말이에요. 일을 할 때도 그런 경험치가 되고 사람을 만날 때도 그게 다 경험치가 되기 때문에 해봐야 돼. 뭐든. 사람도 많이 겪어보고 일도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해보고. 나는 그렇지 많이 못해서. 아니면 그런 간접적으로라도 할 수 있는 책을 많이 보던가 아니면 좋은 글을 많이 읽어보던가. 저는 그렇게 해서 계속 동기부여를 했던 것 같아요.
집이 너무 가난해서 어쨌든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고 내가 약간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됐던 사람이거든요. 동생도 조금 부족하고 엄마도 그렇고. 그러니까 환경이 이래서 나는 내가 여기까지 왔어요. 그 결핍 때문에 환경 자체가 굉장히 그렇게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물론 나보다 훨씬 더 힘든 사람도 많겠지만 저는 결핍 때문에 여기까지 온 사람이라 좀 되게 못난 모습이 되게 많았어요. 좀 지금도 막 사람들한테 찌질이 찐따라고 얘기하는데, 찌질이 찐따였어, 맞아. 그래서 지금도 그런 부분이 있고, 내가 뭐 완벽한 사람도 아니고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노력하고 노력도 하고 자기 발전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긍정적인 마인드로 결단을 했던 것 같아요. 좋은 사람이 자꾸 되려고. 좋은 사람? 열심히 뭔가 하는 사람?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나도 내가 사람이고 게으르고 그렇게 썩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기 성찰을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메타인지가 높다고 해야 되나? 내가 뭘 잘하고 못하는지를 잘 아는 것 같아요. 원래 성공하는 사람들은 메타인지가 높대요. 자기가 뭘 잘하고 못하는지 또 고민해보고 연구해보고, 잘하는 걸 잘해야지 성공할 거 아니에요. 못하는 걸 잘하려고 하는 것도 멋있지, 멋있는데 잘하는 거를 잘하려고 해야 그게 성공에 더 가깝거든. 근데 백날 내가 잘 못하는 걸 하려고 그러면 너무 기간이 잘하는 걸 잘해야 성공에 빨리 갈 수 있는 거지. 내가 못하는 거를 잘하려고 하면 그게 빨리 되냐고. 인생에 뭐 빠르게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저도 미용을 지금 18년째 21살에 자격증을 따서 중간에 포기도 하고 안 하려고도 했고, 아, 나는 진짜 소질이 없나 보다. 머리 진짜 너무 못한다. 맨날 욕먹고 맨날 터지고 맨날 울고 실장님한테 혼나고 막 이러면은 자신감도 없는데, 더군다나 되게 못생겼었는데 그랬어요. 자신감이 바닥이었어요. 어떡해. 미용 보이는 게 다니까. 성형도 했고 좀 매력적인 사람으로 다가가려고 나를 꾸미다 보니까 미용이 많이 늘었거든요. 내가 나를 꾸미면서 자신감도 많이 생겼고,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내가 나를 꾸미고, 꾸미면 진짜 인생이 달라져요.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사람들도 나를 인정, 이쁘다고 해줄 수도 있고 별로라고 할 수도 있고 미의 기준은 다 다른 거니까. 내가 내 모습이 만족스럽고 내 모습이 괜찮다 생각이 들면 그게 곧 자신감과 자존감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주체적으로 사세요, 인생을. 너무 눈치 볼 필요 없고. 내가 나에 대해서 질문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뭘 할 때 즐거운지, 어떤 사람이고 싶은지. 혼자 있을 때. 조용한 데서 혼자 시간을 많이 보내라고 저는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요. 혼자와의 시간을 잘 보내봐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지. 뭐 지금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살 수 있잖아요. 주체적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면 성형도 할 수 있고, 좋은 집에서도 살 수 있고, 내 남편도 배우자도 선택할 수 있고, 그런 시대가 됐으니까. 아, 맞아. 오은영 박사님이 그런 말을 해주셨어. 있는 내 모습을 그대로 내 모습을 인정해주면 그때부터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내 모습이 참 괜찮다, 좋다. 그게 정말 안 됐던 사람이라서 되게 내가 나를 해하고 있더라고요. 왜 나는 이거밖에 안 될까? 왜 난 이거밖에 안 되고 이런 사람일까? 이러면서 나를 되게 좀 비난하고 싫어했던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너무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거지. 좋은 부분 이게 되게 독려해줘야 되잖아요. 토닥토닥 해주고. 근데 그게 되게 안 됐던 사람이라서 굉장히 피곤하게 만들던 사람이라서 사랑해주고 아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나를 싫어하는데 누가 나를 좋아해주겠어요, 사실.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굳이 꼭 성형을 해서 이뻐져야 된다, 무슨 뭐 그런 게 아니라 요즘에는 뭐 메이크업으로도 충분히 사람이 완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조금 더 노력을 하면, 연구를 하고 내가 어떤 스타일이 나랑 잘 어울릴지 시도해보고 도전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내가 뭐 자기만의 그런 색깔을 찾을 수 있는 거니까 자기만의 그 고유의 색깔을 없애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대한민국에서 살려면 사실은 너무 튀면은 사람들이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근데 또 너무 본인의 색깔을 죽여가면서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본인도 알 거고 그런 모습을 감추면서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신의 그런 아이덴티티를 살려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해보고 도전해보고 그런 사람이 저는 요새 들어서 멋있는 것 같아요. 자기의 삶을 좀 주체적으로 사는 사람. 그런 사람 중에 하나가 딱 그냥 갑자기 떠올랐는데 조권 씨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마인드가. 오. 그러니까 남들이 할 수 없는 그런 걸 해내는 사람이잖아요. 뭐 무성한 이야기들도 많지만 그게 중요해요. 그분 그 인생 알아서 잘 살고 계시는 분인데 <laughs> 훨씬 우리보다 부자고 인생 너무 열심히 잘 살고 있는데 너무 멋있어. 친구하고 싶어.
아, 그리고 노홍철 씨요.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런 약간 미친 자의 마인드가 너무 멋있어. 약간 내 인생 내가 개척해간다 마도로스 같은 그런 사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사람 되려고요. 그런 사람 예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좀 쫄보탱이라 그렇게 못 살았던 것 같아서 완전 멋있는 것 같아요. 되게 그냥 횡설수설 주절주절 이야기한 것 같아요. 아주 내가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뭔가 자신감을 갖고 이것저것 도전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고, 너무 남을 위해서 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외로워할 필요도 없고. 외롭지. 인생 외롭지. 항상 외롭지. 인생 항상 외로운 것 같아. 내 편 아무도 좀 없는 것 같고. 근데 내가 내 편 해야 되거든요. 내가 내 편을 해야 되고 내가 살아야 주위 사람들도 챙길 수도 있고 아낄 수도 있고 지켜낼 수도 있는 거니까. 지킬 사람이 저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근데 엄마, 동생, 아빠, 나. 내가 주체적으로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나를 사랑해서. 챙겨야 될 게 요즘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즐겁고 행복하게 살려고요. 열심히 하고 싶은 거 해가면서 똑똑하게. 요즘 꿈이 생겨서 그 꿈에 계속 다가가는 사람이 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내 인생을 주체적으로 잘 살아내려고 하는 게 요즘에 저의 목표입니다. 제자도 키우고 싶고 사업도 잘 하고 싶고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좋은 차도 타고 싶고 아버지도 모하비도 바꿔드리고 싶고 엄마 아빠, 엄마 아버지한테 따박따박 200만 원씩 드리고 싶고 배달이라는 동생도 조금 편하게 살게 해주고 싶고 저 또한. 근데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요. 항상 마음이 부자였어서. <laughs> 지금도 마음이 부자야 항상. 요즘엔 행복해. 행복이 별거 아닌 것 같아. 예전에는 뭘 하면 행복할까, 행복이 뭘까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는데 나 되게 행복한 사람이었어요. 굉장히 행복한데 그 행복을 너무 멀리서 찾고 있더라고. 지금도 너무 행복하고 이런 동영상을 찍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그래서 항상 요즘에는 감사하는 마음 생각을 많이 하려고 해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려고 하고 이 감사함을 베풀 줄 아는 사람이 돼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메이크업 오늘도 되게 마음에 들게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머리도 하고 오늘도 손님 맞이할 준비를 해야겠죠? 아직은 가오픈이라서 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 메뉴판도 아직 못 만들었고 오픈한지도 모르는 사람도 많고 그럼에도 저는 오늘 행복합니다. <laughs> 진심이에요. 더 행복해질 거고 감사할 거고 겸손할 거고 좀 말도 이쁘게 하고 싶고 내가 나를 봤을 때 멋있어 보이게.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행복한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